인간은 죄를 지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나고 이렇게 멀어졌어요. 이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화평하는 자가 필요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자격 조건이 뭐냐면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도 다 이루어야 되고 인간이 요구하는 것도 다 이루어야 돼요. 하나님이 요구하는 건 뭐죠? 모든 율법과 계명을 다 지킬 수 있는 자여야 돼요. 또 인간이 요구하는 건 뭐죠? 인간을 천국으로 보내주세요. 천국 보내주는 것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인간 양자 사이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다 이루어주는 자가 바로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화평하게 해주는 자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계명과 율법을 그대로 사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인간 중에 유일하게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지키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과 불의한 인간 사이에서 유일한 중보자로서 하나님의 요구와 인간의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중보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인간에게로, 인간의 타락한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자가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